오랜만이야. 탈중인자 조단브라운. 곧 유튜브 채널은 더럽혀질 것이다. 코보게가 내놓은 자식들로 말이지.
근데 말이야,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요?
앉아.
먼저 하시죠?
자,
구룡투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와.
자, 승리의 첫 걸음으로
그래?
선택합니다.
이 정도면 어떨까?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1대0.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점수까지 불러야 돼요?
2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충분히 연습하고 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전략은 없지만 마음이 있어요. 이길 마음을 가져왔어요.
10초 하나,
마음이 있어요.
셋,
이길 마음을 가져왔어요.
여섯, 일곱. 이번 라운드는 무승부입니다. 다음 라운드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3라운드를
무승부니까 뭐를 선택했는지 알아요.
기선제압하려고 화를 냈는데 조단이 따라오더라고요. 아하.
그럽니다.
들어와봐.
<laughs> 들어가고 싶네요. 승리하니까요.
뭐 이걸 이기기 위해서 뭐 훈련을 해야겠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각 잡고 연습해봤자 소용없고 그냥 그날 그날의 컨디션이죠. 그냥 이번 판 좀 이기면은 내 그림대로 되겠다, 뭐 그냥 그런 생각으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또 가져간다. 아, 여기부터가 어렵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뭐 전략적으로는 읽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매일매일 밥 먹는 듯이 보드게임을 하시는 분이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진짜 중요한 국면이라.
어?
10초 하나.
저도 그렇게 할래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laughs> 예!
블루 플레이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아, 단비 내려요. 희망만 가지고 있으면 이룰 수 있습니다.
생각 좀 한다. 아니야. 아씨.
이번 라운드는 무승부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들어와 봐.
10초 하나, 둘.
9로 1한테 지면은 한 두 판 정도 잃은 느낌입니다. 그 사고만큼은 절대 안 당하고 싶었거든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
와우. <laughs> 이길 수 있는 방법의 유일한 하나는 차장님의 자신감이 아주 많잖아요. 그것은 결점으로 봐야 돼요. 아무것도 없는 저한테는 무시하고 있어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순간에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역시 평범한 도구를 능력자에게 주면 뭐가 되는지 알아요?
뭘까?
흉기. 이 흉기로 써요! 써버려요! 이렇게.
그게 흉기야?
예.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아, 졌나?
이번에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하면 되는데.
들어봐. 제가 앞부분에서 앞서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계속 밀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9로 1한테 안 밟히고 3승 한 이상 못해야 이기는 거라서. 어떡하냐? 야,
뭐였어요?
3구 아니었네? 1이었네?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이, 축하해 조단. 이렇게 해서 조단의 새 유튜브 채널에 시작하자마자 동영상 10개가 올라가겠구만. 그것도 조단이 열연한 코보개가 내놓은 자식들.
네, 그거부터 올리겠습니다. 이 멋진 게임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이렇게 멋진 게임을 소개해 주시면 제가 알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